현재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언론 매체가 다양하고 영상물은 차고 넘치지만 온전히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릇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런 뜻에서 멀티미디어국은 현재 가장 필요하고 절실한 매체가 될 것입니다.
4살 여자아이를 성폭행한 혐의로 51살
끊이지 않는 성폭력.
실종됐던 초등학생 한아름 양이 일주일 만에 싸늘한 시신으로.
그 성범죄자들은 아동 음란물을 보고 범죄를 생각했다고 합니다.
에서 잠자던 초등학교 1학년 어린이가 납치돼 성폭행을 당했습니다.
아동 음란물 단속과 처벌을 강화하겠다.
그만큼 멀티미디어 사역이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연일 관련 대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할렐루야! 숭의교회 멀티미디어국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숭의교회 멀티미디어국은 이러한 일을 하려고 합니다. 예배중심 도우미, 인재양성 프로젝트, 멀티미디어 활성화, 다양한 문화사역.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숭의교회 예배중심 도우미 역할. 예배 홍보 영상 및 말씀과 관련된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숭의교회와 관련하여 10년 동안 250여 편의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 지속적인 인재양성 프로젝트, 아나운서, 기자, 성우, 작가 등 꾸준한 교회 멀티미디어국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세 번째, 숭의교회 멀티미디어 활성화. 홈페이지와 어플리케이션의 콘텐츠를 다양화하여 세상과 소통하는 숭의교회로 만들겠습니다. 네 번째, 다양한 문화사역. 주님을 찬양하는 찬양을 노래하고 주님을 알리는 곳을 더욱 알리며 주님의 모습을 그려나가겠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문화사역을 통하여 온전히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릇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